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4월 2일 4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 시작을 하겠습니다. 몇몇 이제 피드백 주시는 분들이 예상지를 하면 가시성이 조금 떨어진다, 글자 때문에 이제 잘 안 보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요렇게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경주부터 한번 예상을 시작을 하면요. 5번 승리의 영웅이 저는 제일 세다라고 봅니다. 신의 망치라는 마필이 직전에 출발 직후에 옆에 말들이 말이 기대면서 좀 심하게 방해를 받았고, 그러면서 이제 외곽을 좀 크게 돌면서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 저는 승리의 영웅이 19점 방의 마필이고요. 이 말 같은 경우는 데뷔전 때 아쉽게 3착인데 같이 뛴 말들이 신의 망치보다 더 셉니다. 승리의 영웅 같은 경우는 이번 경주 인기마죠. 이 하늘재앙이 있고 오케이스타가 있는데, 이런 두 마리에 밀려서 3착인데 사전 인기도는 압도적인 강축이었어요. 뭐 인기도가 그 말의 능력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만, 서승훈이로 기술을 교체를 했고 공백은 있습니다만 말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그냥 말 사이즈로 보는 겁니다. 1억 6천짜리입니다. 그래서 엄마 승리의 영웅을 뭐 강축으로 보고 있습니다. 5번 2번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뭐 2번이 뭐 빠진다면 3번, 4번, 뭐 7번 뭐 이런 말 안에서 끝날 것 같습니다. 조던 파이팅이 문세영이란 이유로 좀 팔리는데 좀 애매해서 저는 뭐 이 경주는 어쨌거나 5번은 빠지지 않는 축이다 보고 있습니다. 5번을 추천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기본마 편성인데 편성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퀸스랜딩이 강축입니다. 저도 봅니다. 퀸스랜딩은 데뷔전 때부터 조교 때 걸음이 좋아가지고 이제 복병으로 팔리고, 그런 이후에 계속 앞에만 나가면 된다 된다 그러더니 계속 안 됐단 말이죠. 그러더니 최근 두 번 경주 3착입니다.
뭐 이런 말들이 또 빠질 수도 있어요. 사실 부산경마 특성상 빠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고무적인 부분은 특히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잘 참고 따라가니까 직선에서 한 발을 썼다는 거죠. 뭐 이 경주의 어떤 편성 자체가 앞에는 나설 수 있는 말들이 있는데 직선에서 걸음이 거의 쓰는 말들이 대부분입니다. 결국은 키스랜딩이 뭐 기록도 그렇고 가장 낮기 때문에 뭐 김혜선인데 끌고 와줘야 되는 말입니다. 5번은 뭐 2차권내 일단 유력해 보이고 후착이 혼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에이스 아모카란 마필을 세게 보지 않습니다. 직전에 단독 선행 나서가지고 직선에서 걸음이 거의 섰기 때문에 서승훈 안장, 아니 앞에서 뭐 특별히 싸운 것도 아니에요. 해당 경주가 이제 장성대로란 마필하고 데지플라이가 들어오면서 아주 크게 터졌던 해당 경주라서 편성이 강하지도 않았는데 거기서 단독 선행 나섰는데도 불구하고 직선에서 걸음이 섰기 때문에 요 대끼리 맞고는 위험하죠. 서경대로 이거 될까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몇 번을 한번 따라가 봤는데 말이 주행 자체가 불안정하고 늦발하는 경우도 여러 차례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만 에이스 아모카보다는 나을 수 있는 마필이 서경대로고요. 여기에 혈통적으로 본다면 이제 포크록입니다. 이 모계 쪽에 어떤 혈통이 트리플 라인이에요. 트리플 라인인데 이 리틀 포크라고 그 암말의 자마들이 다 잘 뛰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포크록 보면은 이제 스피드도 없고 말이 굉장히 둔합니다. 거의 540km 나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는데 편성은 굉장히 약한 어떤 레이스라는 측면에서 포크록 정도 배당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거는 조금 혼돈도가 있습니다. 일단 선행마가 눈에 띄는 좀 강선행마가 3마리 있습니다. 오케이스타가 있고 플레이더 인디인가요? 이 말이 있고 사바가 있는데 이 세 마리가 앞에서 싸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열에서 따라갈 수 있는 하늘제왕이란 마필이 힘한배 이후에 직전처럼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뭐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고 경마가 뭐 이렇게 수학 공식처럼 딱딱 그림처럼 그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장 센 말 위주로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 저도 뭐 이 경주는 앞이 무너질 겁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립니다만 실질적으로 앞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경마는 공시가 아니에요. 저는 사바를 뭐 가장 세게 보고 있습니다. 약점이 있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발 못 바꾸는 말이 있긴 한데 여기서 제일 빠릅니다. 물론 오케이스타도 빠르고 6번도 빠른데 7번 사바 같은 경우는 출발 직후에 툭 튀어나가는 스타일의 말이에요. 그래서 기록보다는 조금 더 빠를 수 있고, 직전 경주도 저는 선행을 못 나서면 어렵다라고 봤는데 처음에 선행을 안 나서더라고요. 선입으로 심한 배가 됐고, 그런 이후에 3, 4코너부터 이제 가속 붙여가지고 선행처럼 이제 뛰었는데 결국은 직전에 뭐 거의 외곽입니다만 선행처럼 뛰어서 온 말은 맞지만 직전에 초반에 이제 잡고 따라갔다라는 점이 좀 인상적이어서 선행 나서면은 버틸 가능성이 높고요. 따라가도 직전처럼만 타줄 수 있다면 또 올 수 있는 말 중에 한두기 때문에 저는 10번보다는 7번 쪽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한번 승부해볼 경주죠. 원더풀 보브캣. 솔직히 왜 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와도 그만 못 와도 그만이죠. 5세고 15전을 뛰어서 우승이 한 번 없습니다. 2착 2번, 3착 4번 정도입니다. 5번보단 7번이 낫죠. 복귀로는 괜찮습니다. 최근 2번 잘 참고 따라간 이후에 직선에서 올라왔는데 기록도 괜찮고 1300 경주 기록이 1분 20초 9대를 끊어서 지금 상대마에 비해서 기록적으로 좀 앞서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뭐 7번마 스페셜 윈드 같은 경우도 데뷔 초기에는 이제 선행으로 경주 전개했는데 1400에서요. 두 번 모두 겨우 버텼습니다. 그래서 이 경주가 1400이에요. 최근 뛰는 경주는 1300이고 그런 부분에 좀 의문부호가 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5번이라든가 7번보다는 복병을 노리는 경주예요. 8번, 9번, 10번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쭉 잡아가지고 복병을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화랑베스트가 압도적인 인기 1위입니다. 32%예요. 30% 넘어가면은 강축이에요. 근데 좀 의문부가 붙어요. 데뷔 이후에 가장 높은 부담 중량입니다. 56.5예요. 그래서 과연 이 말이 최근에 3연속 입상인데 될지 의문입니다. 뭐 확 지을 수 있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빠질 가능성 염두에 두는 거죠. 제가 전전 경주에 배당으로 맞췄습니다. 화랑베스트를. 근데 직전 경주는 안 봤거든요. 앞이 안 무너질 줄 알고 1200일에서 무너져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1400인데 과연 앞에 무너질 수 있느냐. 뭐 1번지라는 말이 있고 로드투브이, 잣나무길 이런 말들이 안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화랑베스트는 올라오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여기는 뭐 되는 말이 많습니다. 1번, 2번부터 해가지고 뭐 7번도 있고요. 혹시 모릅니다. 8번, 10번 복병도 굉장히 많은 그런 경주인 만큼 4가 강축 같지는 않아요. 되는 말은 많은데. 그래서 제가 보는 말을 축으로 해서 중배당 이상 노리는 승부처 경주 5경주 말씀드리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라운드 파이터가 제일 센 말로 봐요. 저도. 어마어마하고 뛰어가지고 어마어마가 라운드 파이터를 이긴 적이 있는데 그 해당 경주 같은 경우는 라운드 파이터가 발주가 잘 안 되는 바람에 그래서 깨진 거죠. 발주가 안 착지 불량 일으켜가지고 발주 안 돼가지고 늦발로 이착한 경주인데 반면에 어마어마한 앞에 있었습니다. 그 격차를 극복을 못한 거죠. 이게 7번이고 또 15번이고 그래서 또 비슷하게 흘러간다면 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라운드 파이터는 17전 동안 복승률 100%입니다. 부러질 때까지는 안고 가야 돼요. 문세영이 기승이고 게이트가 외곽이기 때문에 아마 7번이 인기 2위로 팔릴 가능성도 있는데 저는 라운드 파이터가 더 센 말 같아요. 전 제일 센 말 같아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랑프리 뭐 위너스맨한테 깨졌고, 위너스맨한테 또 코리아컵인가요? 거기서 깨지고 그래서 위너스맨이 뭐 지금 최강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저는 라운드 파이터가 여전히 가장 센 말로 보고 있고요. 설사 15번이라고 하더라도 워낙 빠르기 때문에 앞에서 두세 번째만 붙일 수 있으면 될 수 있는 말이고, 벌마이스터부터 해서 안쪽에 이제 빠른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라운드 파이터가 뭐 선입이 안 되는 것도 아니어서 저는 뭐 15번 쪽에 우세를 예상하고 있고요. 부산말은 자력 입상은 어려워요. 자력 입상은 어려워요. 무너지면 온다는 뭐 에스 퍼펙트인데 얘가 대상 경주에서 먹을 사이즈는 아니고요. 이건 정말 앞이 뭐 와장창 무너지는 어떤 이변 상황에서나 올 수 있는 말로 평가를 해서 부산말은 될 만한 말이 없습니다. 대망의 빌은 뭐 기수빠따가 이제 서승훈이라는 점하고 1번 게이트라는 점이 있는데 역시 대상경주 먹을 사이즈는 아닌 거죠. 세 마리 보고 있습니다. 15번, 7번, 일단 3번 세 마리 정도고, 어쨌거나 이번 경주 게이트가 외곽이고 기수도 임기현입니다만 라운드 파이팅의 선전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일요일 6개 경주 간략하게 분석을 끝냈습니다. 제가 금요일 방송 같은 경우는 수요일 날 뭐 한 4시쯤 찍어가지고 뭐 5시나 6시쯤 빠르게 올려드리는데 좀 놓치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빨리 찍어야 되나? 빨리 찍으면 마음 편한데 놓치는 게 있어가지고 빨리 찍어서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놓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는 뭐 목요일 오후쯤에 다시 정상 시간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건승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